특징이 이제 어, 레드윙 플래그십 스토어인 동시에 위에 서플라이루트 편집샵을 동시에 하고 있어서 어, 아무래도 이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전문적으로 저희가 이제 판매를 하고 이제 설- 상세 설명까지 다 가능하게끔 저희가 스태프들이 다 준비되어 있고요.
네.
그리고 이제 뭐 구매를 하신 다음에 어 이제 신발 같은 경우에는 또 저희가 전문적으로 케어를 또 진행을 하고 있어서 그 점이 또 다른 매장이랑 조금 차별화되는 점인 것 같습니다.
음.
어 일단은 레드윙 유에스에이 미국 브랜드 부츠 브랜드인데 어, 레드윙이랑 그리고 위에 포르투기스 플란넬 그리고 일 브랜드인 웨어하우스랑 풀카운트 저희가 가지고 있고요.
음. 음. 네.
그리고 그 전통 제품으로 만드는 메르치비 슈바넨이라는 티셔츠 브랜드가 있어요. 그리고 또 구돈이라는 일본 티셔츠 브랜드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, 얼마 전에 어 조금 프리미엄 어 workwear 그 아메카지 라인인 그 브랜드인 그 아, 어트랙션즈라는 브랜드도 취급하고 있어서 네, 보시러 오면 <laughs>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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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laughs> 네.
일단은 피그앤엔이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그거는 뭐 팔찌, 팔찌 브랜드예요.
네.
팔찌 브랜드, 암스테르담 브랜드인데 여성 사이즈부터 남성 사이즈로 다 나와서 커플로 많이 진행, 어, 구매해 주시는 것 같고, 레드윙 중에서는 어, 아이언 레인저라는 모델이 있는데 아이언 레인저라는 모델이랑 그리고 모토 부츠들이 여성 남성 할 거 없이 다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.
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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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구나.
신상품 신발 중에서는 어, 여성 라인을 저희가 코리아에서 처음으로 진행을 한 샵이 저희 샵이어서 여성 라인이 그래도 그나마 제일 신상품이지 않을까.
네. 음. 아, 그렇구나.
<laughs> 저도 아메리칸 캐주얼 너무 좋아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옛날에 찍혀서 지금까지 요즘에는 매체가 너무 좋잖아요.
네.
플랫폼 같은 게 뭐 핀터레스트도 그렇고 그런 거에서 옛날 뭐 브랜드면 브랜드, 오래된 브랜드면은 뭐 옛날 그 룩북이라든지 그런 것들 하나씩 찾아보고, 아니면은 뭐 옛날 영화 혹은 옛날을 소재로 한 뭐 구현이 잘 된 영화라든지 그런 거 찾아보면서 저는 돈을 좀 많이 썼던 것 같아요.
네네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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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그렇구나.
<laughs> 네, 그런 거 보면서 사보기도 하고 뭐 샀다가 안 맞으면 팔기도 하고 뭐 그런 것도.
어. 어. 어.
에비에이터랑 피키블라인더스, 피키블라인더스는 드라, 드라마인데 그 두 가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아, 네. 아,
새로운 거 많이 들어왔고, 그리고 또 레드윙 같은 것도 이번에 뭐 이벤트 같은 것도 많이 진행을 하고 하니까 많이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